가장 아쉬웠던 장면은 역시 경기 종료 직전에 손흥민 선수의 안쪽으로 들어온 왼발로 감아찬 슈팅이 골키퍼 선방에 막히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손흥민 얘기로 좀 마무리를 해보면 손흥민 선수의 폼은 나쁘지 않았다.
아, 손흥민 선수의 네. 어우, 괜찮았어요, 오늘 진짜.
네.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네. <laughs> 이현 캐스터랑 오랜만에 만나서 같이 방송했고요. 모처럼 토트넘 입중계 했는데 정말
네. 아, 힘들었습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졸전을 펼쳤던 토트넘이고요.
네. 네.
하지만 아까 입중계 때 어떤 분께서 댓글로 말씀해 주셨듯이 전반전을 볼 필요가 없는 토트넘 팬이라면 <laughs> 전반전 때 정말 속만 터지는 그런 경기 내용이었고 후반 들어서 어쨌든 좀 분위기를 반전시키면서 승점 1점을 브렌트포드 원정에서 가져가게 된 토트넘이긴 합니다.
음.
사실 이 두 팀 모두 박싱데이 성적이 좋더라고요.
그래요. 맞아요.
네, 토트넘이 패배가 거의 없고 브렌트포드 승리가 훨씬 많은 팀인데 두 팀 사이좋게 승점 나눠 가졌고, 자, 일단 오늘 손흥민 선수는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네. 네. 결정적인 장면도 몇 차례 있었는데 그 결정적인 슈팅들이 다 왼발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이 라야 골키퍼가 모두 막아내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오늘 슈팅을 3개를 해서 모두 유효 슈팅으로 기록이 됐고요.
네, 총 3개.
그러니까 문전을 향해서 다 들어가는 슈팅이었고, 물론 좀 손흥민 선수가 풀핏일 때의 그런 정말 새끈한 파워와 정확성과 각도가 겸비된 슈팅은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굉장히 충분히 영리하게 잘 감아찬 슈팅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득점을 기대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결국 골을 뽑아내지 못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은 한 경기, 레스터시티전 해트트릭 말고는 아직도 골이 없는, 골 넣은 지가 굉장히 오래되고 있어요.
음.
근데 폼은 좀 괜찮지 않았습니까?
네, 오늘 경기력 자체는 좋았고 케인이 오히려 몸 상태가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데 역시 박싱데이의 사나이 해리케인답게 왜 본인이 이러니까 내가 풀타임 뛰는 거야를 보여주는 해리케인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에이스들은 아무리 컨디션이 안 좋아도 뺄 수가 없는 게 어쨌든 그 선수가 있음으로 인해서 상대 수비수들도 그쪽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 번의 기회가 오면 또 살려주니까 어쨌든 그런 손흥민과 케인 선수를 앞장세워서 최근 수년 동안 승점을 쌓아왔던 토트넘의 그런 모습이 오늘도 좀 반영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좀 걱정이 되는 게 오늘 경기도 사실 경기력이 상당히 좀 안 좋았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월드컵 갔다 온 선수들의 폼이 많이 떨어져 있었고, 월드컵 안 나간 애들은 왜 폼이 안 좋은 거야?
음.
비수마 또는 누구 다이어는 뭐 갔다 왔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네, 네.
그러니까 쉴 때 뭐 한 건가 싶긴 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오늘 다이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월드컵 가서 8강전에 안 뛰고 왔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3, 4위전까지 뛰고 페리시치가 폼이 굉장히 좋았고, 이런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컨디션이 균질하지 않으면서 팀이 어떤 대부분의 상황에서 뭔가 개개인의 특출한 능력에 기대를 하는, 뭐 오늘 랑글레의 크로스라든가 케인의 마무리라든가 호이비르의 어떤 슈팅까지 가는 과정에서의 약간의 행운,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승점을 따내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선수들의 폼이 안 좋아도 갈아 끼울 그런 선수가 없다는 게 지금 토트넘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라는 게 좀 드러나지 않았나.
그렇죠. 네.
벤치 명단 보면 요리스 골키퍼는 그렇다 치더라도 월드컵 결승 뛰고 왔으니까 팀 합류가 늦었기 때문에 오늘 기용은 안 했고, 로얄, 산체스, 데이비스, 세세뇽, 스킵, 파페사르, 화이트, 브리안힐.
그렇죠. 예. 사르, 화이트. 예.
앞으로도 쉽지 않을 거라는 게 좀 많이 느껴지는.
음.
물론 모우라하고 히샬리송이 이제 부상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공격 쪽에 있어서는 이 팀이 결코 선수층이 얇은 팀은 아니지만 그런 부분들이 작용을 했다 볼 수 있지만, 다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참 걱정이 되는.
음. 참 어디를 보강을 안 해야 될지 모르겠는.
네, 그렇죠.
네. <laughs>
탕강가 비수마가 전반전에 그렇게 절었는데도 불구하고 교체시킬 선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나마 제 몫을 해줬던 다이어도 후반전 들어서는 거의 뭐 멘탈 나간, 체력이 전반전으로 앵꼬가 났나? 네.
그러니까 다이어는 늘 볼 때마다 아, 이 선수가 aging curve가 왔나라고 생각을 하면 이 선수 94입니다. <laughs>
<laughs> 수지하고 동갑이네. 94년생이면은, 네, 94년생이면은 손흥민 선수보다 2살이 어리고, 근데 aging curve라고 보기에는 젊을 때도 저랬기 때문에, 예, 이날도 팀이 0대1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상황, 상대가 전혀 압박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이없는 킥미스로 상대에게 코너킥을 줬고, 그게 이제 실점으로 연결됐기 때문에 공격수들은 단점이 많아도 장점이 확실하면 저는 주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아직 20대예요. 네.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수비수들은 그러니까 장점이 많은 것보다 단점이 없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다이어는 너무 집중력이 부족하고 또 그 선택, 그러니까 어떤 중요한 상황에서 선택을 수비수들 축구를 하면서 많이 해야 되잖아요.
음.
이 상황에서 뭐 이쪽으로 줄지 저쪽으로 줄지, 내가 잡고 있을지 드리블해서 나갈지 패스를 할지.
음.
근데 그 선택에서 판단 미스가 너무 자주 나오는 선수여서 이런 부분들은 정말 토트넘이 이번 1월 이적 시장에서 여러 선수들의 어떤 이적설이 거론이 되고 있지만, 영입설이 거론되고 있지만 좀 분명 보강이 필요하지 않나.
음.
뭐 이래서 지난 월드컵 전에는 랑글레를 중앙에 쓰고 다이어를 오른쪽 센터백으로 돌려서 다이어가 오버래핑도 많이 나가고 했었는데 다시 그렇게 가야 되지 않나. 3백의 중앙에서 저렇게 불안한 선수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좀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고,
음. 저 스토퍼 위치에 설 만한 선수에 대한 보강은 확실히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3백에서 그 자리를 다이어가 쓸 수도 있지만 그러기엔 좀 느려요 또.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탕강가를 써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산체스하고 데이비스를 벤치에 앉혀놨었기 때문에 아무튼 수비 쪽에서의 그런 어떤 풀이 굉장히 좀 부족한 부분들이 이번 경기에서 문제라는 게 좀 드러났고, 근데 어쨌든 콘테 감독의 축구가 굉장히 익사이팅하다는 게 아니라 이런 축구라도 승점을 계속 딴다니까.
<laughs> 음.
아직도 4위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번 라운드 저도 이번 라운드 끝난 다음에도 4위 확정입니다. 승점 1점을 추가를 하면서 지금 승점 30점을 따냈기 때문에 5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4점 차거든요.
음. 음.
이런 축구를 하는데도 올 시즌은 4번밖에 안 졌고, 예, 참 신기한 팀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음식으로 치면 맛은 드립도 없고 씹는 맛만, 식감만 가득한 느낌.
네. 어떤 게 있나요?
어, 뭐 그 곱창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그러겠죠?
곱창인가요? 네.
네.
제가 이번에 그 카타르 처음으로 태어나 처음으로 민초 아이스크림 먹어봤거든요.
네.
엄청 긴장하고 먹었는데 먹을만하더라고요. 근데 민초가 입에 안 맞는 분에게는 민초 같은 축구를 하고 있는.
어, 그렇죠.
오늘 또 유니폼도 민초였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네. 나폴리 축구를 하길 기대했는데
나폴리 색깔보다는 좀 나폴리에게는 좀 수치스러운 비유 아닙니까 오늘?
좀 <laughs> 맞아요.
올 시즌 나폴리가 얼마나 재밌는데?
네.
네. 이제 김민재 같은 수비수만 한 명 있었어도 오늘 이 정도까지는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는 딴 건 몰라도 사실 벤탄쿠르가 지금 명단 제외가 된 상황에서 비수마 호이비에르 조합이 안 통할 때 요거를 교정을 하기가 쉽지 않은 선수 구성이라는 거는 굉장히 좀 아쉽더라고요.
음, 음.
스킵이 근데 모르겠어요. 벤치에 이름을 올렸다는 거는 그래서 경기에 나올 정도의 몸 상태라는 거 아닌가?
그 터치라인에서 계속 몸은 풀고 있었거든요.
예.
네.
근데 비수마를 교체를 안 시킨 것은 글쎄요, 뭔가 감독이 요구한 것들은 잘 해내고 있었다면 그런 자질구레한 실수가 있거나, 뭐 특히 오늘 제가 비수마에 굉장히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볼을 잡기 전에 결정을 안 하고 잡고 생각을 하고 그 사이에 상대에게 에워싸이면서 백패스로 이렇게 다시 뒤로 나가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인데, 그 부분은 콘테 감독이 비수마에게 기대하는 부분이 애초에 아니었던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은 이제 호이비에르 해주길 바랬을 테니까, 또 호이비에르 벤탄쿠르가 있을 때하고 비교했을 때는 너무도 좀 퀄리티 차이가 나는 미드필드 운영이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1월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 입장에서는 많이 좀 공을 들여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좀 의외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래도 가장 오늘 이우영이 뽑는 MOM은 누굽니까?
저는 브렌트포드에서 뽑고자 합니다.
네, 음부에모.
음베모. 네.
음부에모 결정력이 하나 놓쳤잖아요, 근데.
네, 근데 그거 빼고는 그냥 그 탕강가를 일단 교체하고 시켰고.
네, 탕강가는 웬만하면 다 교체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아, 그러니까 약간 탕강가로 인한 세탁인가요?
아, 탕강가 덕분에 잘하는 것처럼 더 보인 걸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그 어쨌든 그런 점에서.
네.
예.
근데 이 그 후반 21분에 요 찬스를 음부에모가 넣었다면 진짜 오늘 히어로가 될 수 있었는데, 가장 아쉬웠던 장면이 역시 경기 종료 직전에 네, 손흥민 선수의 안쪽으로 들어온 왼발로 감아찬 슈팅이 골키퍼 선방에 막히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손흥민 얘기로 좀 마무리를 해보면 손흥민 선수의 폼은 나쁘지 않았다.
음. 아, 손흥민 선수의 네. 어우, 괜찮았어요, 오늘 진짜.
네, 또 페리시치가 언제나처럼 거의 윙어로 전진을 해서 많이 움직였고, 그 덕분에 손흥민 선수는 안쪽으로 들어와서 뛰었기 때문에 우리가 손흥민에게 기대를 하는 그 공간을 질주하는 모습을 볼 수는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좁은 공간에서 선수 한두 명 제끼는 거 굉장히 많이 보여줬습니다.
음.
좁은 공간에서 수비수들에게 에워싸여 있음에도 본인이 공간을 만들어서 슈팅까지 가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콘테 감독 축구에 적응을 많이 좀 해왔다는 걸 좀 보여줬고, 어차피 콘테 감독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무리뉴나 포체티노가 있을 때의 손흥민의 모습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다면 그 어떤 포맷 안에서 손흥민 선수가 살아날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페리시치와 공조를 어쨌든 해야 되는데 그 어떤 단초를 보여줬다는 거는 긍정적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하지만 어쨌든 올 시즌에 레스터 시티전 한 경기 빼고 프리미어리그 전 경기 무득점이라는 거는 손흥민 선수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좀 더 키우는 오늘 또 결과가 된 것 같아서 좀 0대2로 뒤져있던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긴 했지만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마음이 그렇게 개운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 경기 끝나고도 뭔가 표정이 그렇게 마냥 밝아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런 것만 봐도 확실히 본인 스스로도 심지어 A 대표팀에서 월드컵에서도 득점을 터뜨리지 못했기 때문에 본인이 누구보다 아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무튼 마스크 쓰고 뛰면서 어쨌든 저렇게 유효 슈팅 계속 만들어내는 것 자체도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빨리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지만 마스크를 쓰고서도 이런 정도의 경기력을 꾸준히 대표팀에서 어쨌든 간에 많이 향상이 된 상태에서 월드컵이 끝났고 앞으로 좀 다음 경기 좀 기대를 좀 해볼 수가 있게 되지 않았나.
음.
다음 경기는 1월 1일 밤 11시 아스톤 빌라전.
음.
자, 모처럼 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한 달 한 반 됐나?
네.
반까지는 안 됐나? 아무튼 굉장히 오랜만에 입중계 했는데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슈퍼챗도 보내주시고 또 같이 놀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이프가 오늘 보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톡이 왔어요. 이우영 캐스터도 얼굴이 작아졌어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